코카콜라. 오레오 먹어.
그게 뭐예요?
코카콜라 오레오 맛이야.
맞아요. 무슨 맛일까?
이상하게 뜯어졌다. 이상하게 뜯어졌어.
괜찮아요.
여기를 뜯어주면 진짜 편해. 왜냐면 다 못 먹었을 때
음.
포, 포장을
음, 포장을 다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거든. 이렇게.
네. 근데 언제 먹어요?
지금 먹어요.
<laughs>
검정색. 안 까졌다. 냄새가 너무 이상해.
네? 냄새가 이상하다고요?
냄새가 이상해.
냄새가 무슨 냄새가 나요?
코카콜라 냄새.
코카콜라 냄새가 난다고. 안에는 하얀색인데? 무슨 맛이에요, 하나마루?
너무 맛없는 맛?
네? 맛이 없다고요?
먹어봐. 진짜 맛없어.
코카콜라 맛 나요? 하나 이게 무슨 맛이에요?
크림.
어, 코카콜라 로고가 있네요.
근데 뒤에는 로고가 아니야.
어, 그렇네. 음,
우와. 잠깐만. 이거 그거 같은데? 이게 오레오가 탄산이 과자니까 없으니까 오레오에서 음 입안에서 뭔가 터지는 거 넣은 거 같아.
그런 맛이에요?
응.
음,
슈팅스타 들어갔구나. 이렇게 열어서 안에 보면 되지.
음. 들어갔나 봐야겠다. 어, 들어갔다. 핑크색 보이지? 핑크색 여기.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니, 여기 다리 이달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샌드위치 빼.
여기 여러 색깔 보이죠?
오, 그렇네요.
슈팅스타 들어가 있어요.
음.
거.